여기까지는 외워주셔야 돼요. 이만큼. 이게 뭐였죠? Main class, main class였고요. 얘는 main method였습니다. Main class, main method. 각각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붙여서 쓰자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겁니다. 지금 얘 거 중괄호까지 하나, 그리고 메인 거 중괄호 하나. 이 안에 두 번 감싸졌기 때문에, 다시 이 안에 한 번 감싸졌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한 번만, 이 안에 들어갈 내용들은 여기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 거죠. 들여쓰기 한 번 감싸지면 한 번 들여쓰고 두 번 감싸지면 두 번 들여쓰는 거 기억나시죠? 여기까지는 아셔야 돼요. 이게 뭐였죠? 아, 그래, 여기까지만. 이게 뭐였죠? 변수 선언이에요. 변수 선언. 변수가 뭐예요? 변수. 변수는 공간입니다. 공간. 공간. 이렇게 해버리면은 나는 x라는 공간을 하나 만들겠다 였었어요. 그리고 이게 변수에다가 값을 채워 넣는 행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만들자마자 하는 것도 가능했었죠. 만들자마자 값을 채워 넣는 그런 것도. 그리고 자, 이거 뭐 나올까요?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출력 뭐라고 나올까요? 이거? 당연히 9라고 나오겠죠. 그죠? X는 5 취급을 당하니까요. 여기서는 x가 변수가 아닙니다. 여기서의 x는 값이에요. 변수는 이 는 왼쪽에 있을 때만 동작을 하는 거예요. 이때의 x만 변수고요. 이때는 는 왼쪽에 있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값으로서 작동을 합니다. 얘는.
이렇게 값을 중간에 바꾸는 것도 가능했었고요. 얘는 뭐 그럼 뭐라고 나올까요? X는 이제 6, 2 취급이니까 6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지금 어떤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의 이름이 지금 x인 거예요. 메모리상에 어떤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의 이름을 x로 하겠다. 그 안에다가 나는 5를 넣겠다. 출력하겠다. 그리고 2로 바꾸겠다. 그리고 또 출력하겠다라는 거죠. 얘는 공간으로 취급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간 더하기 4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는 값 더하기 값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더, 변수는 이렇게 값이 두 가지가 한 번에 들어갈 수 없어요. 변수는 값이 오직 딱 하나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가 5인지 2인지 헷갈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x는 이제부터는 2예요. 이렇게 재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이 equal mark 좌측에 있을 때만 변수 공간으로서 작동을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연산자 이 녀석은요, 이 equal mark는 수학에서의 같다가 아니에요. 얘는 넣는다는 뜻이에요. 넣는다. 대입 연산입니다. 대입 연산. 아, 이거 자꾸 끊기네. 얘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해결. 네, 이어서 얘는 대입 연산이에요. 대입 연산. 그러니까 뭐 사칙 연산이 아니라는 거예요. 얘는 넣는다는 뜻의 대입 연산입니다. 그러니까 x라는 공간에다가 5라는 값을 넣겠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얘는. 자, 그러면 한번 맞춰보세요. 이거. 두 가지 차이가 있을까요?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얘는 출력 결과 화면에 얘는 뭐라고 나오죠? 그냥 x라고 나올 거예요. 반대로 얘는 5라고 나오겠죠? 왠지 아시겠나요? 왠지? 얘는 double quotation으로 감싸져 있고 얘는 그냥 변수 안에 있는 값으로서 작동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도 있죠. 여기 리플 자바로 연결해 놓은 거.
그쵸? X랑 5랑 다르게 나오죠, 얘는. 자, 제가 여기다가 1, 2, 3이라고 써볼게요. 1, 2, 3. 뭐라고 나올지 아시죠? 이제 1, 2, 3 그냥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4, 5, 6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건 뭐냐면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랑 합치겠다, 더하겠다랑 의미가 조금 달라요. 합치겠다예요, 얘는. 그래서 1, 2, 3, 4, 5, 6 합쳐진 모양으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얘랑 합쳐서 하나의 새로운 데이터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를 아니라고 하고 여기를 0이라고 할게요. 원래 문장이랑 문장 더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렇지만 자바에서는 가능합니다. 이게 이 문장과 이 문장이 합쳐져요, 이렇게 하면. 그럼 제가 여기다가 x 이렇게 하면요, x 띄고 콜론 띄고 0이 나오겠죠. 이렇게. 그죠? 제가 여기다가 숫자를 넣었어요. 자, 이것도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문장하고 숫자하고 더할 수 없죠. 그렇지만 자바에서 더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두 개의 데이터 타입이 달라도, 이렇게 합칠 수 있습니다. 얘는 문장이고요. 문장이고 얘는 정수잖아요. 숫자잖아요. 그죠? 근데 원래는 이 두 가지가 더해지려면, 이게 합쳐지려면 서로의 타입이 맞아야 돼요, 원래대로라면. 자, 그러면은 얘가 숫자로 바뀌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얘가 문장으로 바뀌는 게 맞을까요? 얘가 숫자로 바뀌는 거는 불가능하죠. 그죠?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봤을 때.
얘가 문장으로 바뀌어서 지금 더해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숫자랑 이렇게 문장이랑 그러니까 정수랑 문장이랑 더할 때는 정수가 문장화가 됩니다. 문장화. 저희가 볼 때는 이렇게 나오지만 네, 뒤에서는 문장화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얘 뭐라고 나올까요? 얘는 뭐라고 나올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X는 15, X는 15. 보시면 생각이랑 좀 다를 수도 있어요. 105라고 나와요. 105. 이거 왜 그럴까요, 그러면? 이 지금 연산자가 두 개가 있잖아요. 연산을 하는 연산자가 두 개가 있는데 이 앞에 게 먼저 실행이 됩니다. 보세요. 이 녀석이 어떻게 동작하냐면 이제 이 녀석이 지금 이 문장이랑 숫자 두 가지 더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얘가 동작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변할 거예요. 맞죠? 왜냐면 얘가 먼저 연산이 돼야 되니까 문장이랑 숫자랑 더하고 있는 거잖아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숫자가 문장화가 될 거예요. 맞죠? 그죠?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이렇게. 방금 여기까지는 했었잖아요. 맞죠? 근데 남은 숫자가 이제 있죠, 또. 그럼 뭐가 된다? 여기서 얘도 문장화가 이렇게 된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결론을 따지면 이렇게 문장끼리 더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뒤에 가서 합쳐지는 겁니다. 이건 숫자끼리의 연산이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근데 그러면은 x는 15는 못하냐? 그건 아닙니다. 그 수학 시간이랑 똑같아요. 누가 먼저 연산될래 하는 문제예요. 그냥 이렇게 괄호를 치고 나면 이 안쪽이 먼저 연산이 돼요. 15 나오죠. 그죠? 뭔가 연산할 때 괄호가 먼저 연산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먼저 계산이잖아요. 네. 얘는 정수 15로 바뀌고 그 다음에 문장 15로 바뀐 다음에 합쳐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이거? 이만큼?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each x는 10, y는 5 라고 할 거고 여기다가는 x 플러스 y 라고 할게요. 자, 이거 뭐라고 나올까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X 더하기 y예요? 아니면은 10 더하기 5예요? 10 더하기 5겠죠. 얘는 지금 는 왼쪽에 있지 않잖아요. 변수들 안에 있는 값을 끌어다 쓰는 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X는 15다. 좀 이상하죠? 여기 앞에다가만 바꿔주면 제대로 나오겠죠. X 더하기 y는 15다. 이런 식으로요. 아니면 뭐 이렇게도 가능하겠죠. X 지우고 여기 지우고 y y. 그럼 얘는 x 안에 뭐가 있냐 이런 거고, 그죠? 얘는 y 안에 뭐가 있냐 이렇게 나오겠죠. 그렇죠? 10이랑 5랑 다 잘 나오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문제를 풀 건데 문제에서 보시면은, 아 그래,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문제 보시면요, 여기 잘 보시면 A랑 B랑 가지고 있는 값을 뒤바꿔 달래요. 앞에는 쭉 설명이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정 가능이라고 있어요. 맞죠? 그럼 여러분은 이 안쪽만 건드려 주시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건들지 말고. 이해되시죠? 수정 가능 지역이 따로 있어요. 여기만 손대셔야 돼요. 나머지는 바꾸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문제 보시면 값을 뒤바꿔 달래요. A에 원래 뭐가 있어, 뭐가 있고 B에 원래 뭐가 있고 한데 출력은 어떻게 돼야 되는지 여기 출력 예시가 밑에 있을 거예요. 네, 앞에 이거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제가 이 문제를 가져와 볼게요. 우선 좀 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거 지금 하고 계신 문제, 제가 들어드린 예시랑 상황이 똑같아요. X 안에 뭐 있고 Y 안에 뭐 있는데 이렇게 값이 뒤바뀌어서 출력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냥 대충만 봐도 A에는 5 있고 B에는 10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출력에는 A에는 10 있고 B에는 5가 있어요. 이 안에서 어떤 일을 여러분들이 하셔서 이렇게 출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거 그냥 출력하면 어떻게 나오죠?
그냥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값을 바꿔야 돼요. 이 안에서 어떤 일을 해서. 제가 도대체 어떤 행동을 해야 얘가 이렇게 값이 뒤바뀌어서 나오느냐. 좀 쓸데없는 건 날리고, 얘는 필요 없을 거고, 이렇게 한 번에 좀 쓸게요. 어차피 똑같은 거 아시죠? 뭐 엄밀히 말하면 똑같진 않지만 A, B, 네. 자, 보세요. 파악을 먼저 하셔야 돼요. 이런 거 보시면은 이제 문제를 읽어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인가. A에는 5가 들어있고 B에는 10 들어있고 얘가 실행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얘가 실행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파악을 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그냥 실행하면은 이렇게 둘이 똑같이 나오잖아요. A는 5, B는 10, A는 5, B는 10. 그죠? 내가 여기서 어떤 행위를 하고 난 뒤에 다시 출력하면은 A랑 B랑 값이 뒤바뀌길 바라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X랑 Y, 아니, 뭐, X랑 Y를 A랑 B랑 값이 뒤바뀌면 되는 거죠. 지금 출력 원하는 출력 결과만 보면은 A는 10이고 B는 5잖아요. 그죠? 뒤바뀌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얘가 A가 10으로 나오려면은 얘가 10이면 되는 거죠. 그죠? 이 출력문의 결과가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럼 뭐다? A는 10, B는 5. 끝났습니다. 재정의 할 수 있었어요, 저희. 이렇게요. 그냥 값을 새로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안 돼요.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건 절대 안 돼요. 여기 위에 한번 A나 B 같은 애가 이런 식으로 언급이 돼 있었다. 다시 여기 int 어쩌고 써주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재정의 하고 싶다. 똑같은 이름의 변수를 다시 내가 값을 부여하고 싶다면 int 얘는 빼셔야 돼요. 뭐라 하죠, 지금? 그죠? 여기 already defined 뭐 어쩌고 이렇게 뜹니다. 에러 코드에 보시면 대충 뉘앙스만 보자면 A 변수는 이미 정의됐다. 이 main method 안에. 맞죠? 똑같이 B 변수도 이미 정의되었다. main method 안에. 이미 한번 정의한 거는 값을 새로 부여할 때 이렇게 빼셔야 돼요.
<clears throat> 방금처럼 하시면 안 돼요. 값을 제대로 얘가 넣지 못해요. 일단 여기까지.